네, 우리 에코프로머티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프로 캔들 헌터고요. 자, 이 에코프로머티 어, 지금 추세가 계속적으로 하락으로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는 많은 주주분들께서 지금 조금 두려운 상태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우선적으로 지금 추세는 솔직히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 자, 왜 그러냐면은 투자의 심리가 어, 지켜져야 될 자리가 있는 구간이 있는데, 자, 이 구간대를 일단은 이탈을 해버렸어요. 자, 이렇게 되는 시점부터는 사실상 그 다음 지지선까지는 주가가 하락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염두를 해둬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에코프로머티 주주 여러분들 같은 경우 이미 손절을 할 거였으면 빨리 했었어야 되고, 지금 자리까지 버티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 그 다음 지지선 자리는 어디인지, 그리고 언제쯤 기술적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 오늘 영상에서 제가 확실하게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한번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설명드리기 앞서서 일단은 핵심적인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에 있는 내용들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나와 있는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 에코프로 어, 머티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지금 뭐 에코프로 쪽에서 인도네시아 이제 니켈 제련소 관련된 투자 소식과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현재 최대주주 변경 그리고 자사주를 매입했다라는 그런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결과적으로 이차 전지 산업에 대한 이 산업 전망군이 밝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와 같은 어 지금 투자 진행 계획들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에코프로머티에 대한 잠정적인 매출 추이 꼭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사월 달에 노출될 수 있는 예정 공시 한 개와 이슈 두 가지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한 내용들 필두로 해가지고 우리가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호흡을 길게 가져갈 필요가 있겠다라는 말씀 좀 전달드리고 싶고요. 자, 제일 중요한 부분들은 어쨌든 간에 결과적으로 지금 현 차트의 위치와 추세가 어떤지를 봐서 목표가를 설정을 해야 됩니다. 단기적인 목표가 그리고 중장기적인 목표가 이 두 가지에 대한 내용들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안에 제가 확실하게 기입을 해뒀습니다. 자, 두 가지에 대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같은 경우에는 제가 차트 보면서 설명드리겠지만 일단 이 모든 내용들 우리 에코프로머티 주주 여러분들이라면은 꼭 한번 참고하고 받아보신 이후에 대응 전략 세우셔도 절대 늦지 않는다라는 말씀만 드리면서 지금 현재 관련된 자료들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으로 자, 우리 에코프로머티, 자, 에코 혹은 에코프로, 자, 이렇게만 적어주셔도 제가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문자를 한 통 넣어주시면은 제가 준비해 놓은 이, 어, 관련된 정보 자료들과 가격 전략이 적혀있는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한 분 한 분 다 보내드리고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요. 자, 제가 뭐 비용 받거나 그러는 거 없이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으로 에코 혹은 에코프로머티 한 글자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자, 본격적인 차트 설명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 시점에서는요, 이렇게 고가를 새롭게 형성을 했다가 실망 매물이 나온 자리가 있어요. 자, 근데 실망 매물이 나왔는데 이 실망 매물이 나온 자리가 새로운 저점이 되겠죠. 고점 구간에서는. 근데 반등에 실패하고 그대로 밀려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가 이탈되는 시점부터는 주가가 추가적으로 하락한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원래대로라면 이 십오만 원이 이탈되면은 추세는 일시적으로 이탈이 될 수밖에 없는 국면으로 치닫았다. 자, 그런데 대신에 이제 그 다음 지선이 어디냐? 바로 십이만 오천 원 구간입니다. 자, 이 십이만 오천 원 구간이 이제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거의 마지노선의 지지선이라고 좀 보시, 어, 보면 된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구간까지 주가가 밀린다라면 여기에서 기술적 반등이 대략적으로 한 번 더 십오만 원까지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십오만 원 부근에서 돌파가 강하게 이루어지는지 아니면 좀 거래가 약하게 올라가는 척하다가 밀리는지 거기에 따라서 추가 매수 혹은 일부적인 현금화 관점으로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 자, 이런 내용들이 아까 제가 설명드렸었던 투자전략 보고서 파일 안에 있는 사 번에 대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삼 번과 사 번은 제가 이해하기 쉽도록 가격 전략, 가격을 제가 기입을 해놓기 때문에 그냥 눈으로 한번 체크만 하시면 된다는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마찬가지로 지금 이 모든 내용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한번 꼭 참고해 보시면서 대응 전략 세워보셔라. 일단 이렇게 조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으로 자, 에코프로머티 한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지금 시기에서 사실상 우리가 어떤 종목들을 조금 관심을 가져보면은 큰 수익 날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정보들 궁금하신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특별히 이천이십사 년도에 정말 초대박이 터질 수 있는 핵심 수혜주 한 종목 소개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초대박 잭팟주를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어, 이천삼백 퍼센트 아니죠. 정확히 이만 삼천 퍼센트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 최저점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바로 본론적인 내용들 들어가자면은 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일조 원 규모, 자, 엄청난 규모로 지금 현재 대량 매집하고 있는 자, 이 메이저가 모두 쓸어 담고 있는 이 종목. 자, 단위 금액이 얼마죠? 지금 백만 원이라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자, 이런 종목 찾아볼 수도 없어요. 자, 얼마입니까? 백만, 천만, 일억, 십억, 백억, 천억. 자, 외국인이 삼천팔백억, 기관도 삼천팔백억, 금투 천억. 자, 연기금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천칠백억 가량이라는 큰 돈을 모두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지금 현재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어, 관심을 가져봐야 될 저평가 우량주 종목은 이렇게 메이저들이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 자, 이런 종목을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차트 한번 보십시오. 자, 주봉 차트인데, 자, 역사적인 저점 구간대를 딛고, 자, 이제서야 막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패턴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한 차례 지지받고 여기 양봉이 뽑힌 자리 보이시죠? 바로 변곡 초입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어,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그리고 차트상의 위치가 저평가가 아니라, 자, 이 잭팟 터질 수 있는 핵심 투자 포인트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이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자, 지금 현재 가장 핫한 에이아이 로봇과 신사업 총전력을 투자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어, 열심히 달리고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 손을 잡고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유보율이 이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자, 이런 종목들이 바로 저평가 우량주에 속하는 종목이다. 당연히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고배당 혹시 그 다음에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전하고 튼튼한 기업이다. 자, 이런 종목이 지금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차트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저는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종목, 어, 혹시나라도 내가 궁금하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어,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자, 이 번호로 한번 우리 같이 잭팟 터트려 보자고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제가 따로 돈 받는 거 없잖아요. 그죠? 네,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이천이십사 년도 잭팟주를 준비했으니까 지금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잭팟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되는 대로 이 잭팟주, 자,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어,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잭팟주를 제가, 어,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어, 꼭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